빨리 그리고 많이. 대다수의 사람들은 재테크를 통한 경제적 자유를 실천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빨리 그리고 많이 벌고 싶다는 목표에 비해 마음이 앞서서 실패를 하곤 합니다. 제가 회원님은 얼마 정도 벌면 경제적 자유를 실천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물었을 때 누군가는 10억, 또 누군가는 50억, 나름대로 구체적인 숫자를 정해서 답변을 주시지만 그럼에도 해당 금액까지 어떻게 도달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었을 때 명확하게 답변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라노입니다. 오늘은 재테크를 통한 경제적 자유를 실천하는 방법, 크게 두 가지, 직접 투자와 간접 투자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소 원론적인 얘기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서비스에 대한 소개와 함께 어떻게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투자는 방법론적으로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직접 투자와 간접 투자인데요. 여기까지 찾아오신 여러분들은 이미 직접 투자를 경험하시고 크고 작은 성공 그리고 실패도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부동산, 코인, 채권이나 ETF를 막론하고 투자 대상을 정하고 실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결정을 하는 것이 직접 투자입니다. 직접 투자를 하는 여러분은 종목을 선정하고 적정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설정하는 데에 시간과 노력을 쏟을 것입니다. 직접 투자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진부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투자에 있어서 진리와도 같은 이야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그러나 이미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으신 분들은 나름의 노하우가 있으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초심자분들은 가격이 싼지 비싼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이 문제에서 기준의 유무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간단한 차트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화면에 띄워드릴 텐데요. 22동평균선이 들어간 나스닥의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1, 2, 3의 매수 포인트 중 어떤 포인트에 매수를 하실까요? 각자 마음속으로 답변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라면 1번에서 매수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캔들이 이동평균선을 하방 이탈했고 장대로 꽂힌 음봉을 봤을 때 하락 추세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후 가격은 소폭 상승했으나 이동평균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저점을 낮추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2번이나 3번이라면 매수를 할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번 장대 양봉 직전에 발생한 양봉 망치형 캔들은 하락 추세에서의 상승에 대한 반전 신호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여 반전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3번은 어떨까요? 2번에서 매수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방송에서 자주 하는 얘기인데 되돌림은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되돌림이 진행되면서 이동평균선에 대한 retest가 이루어졌습니다. 앞으로의 상승을 믿는다면 이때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저는 이러한 판단을 하는 데에 있어서 캔들 패턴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활용했습니다. 가격이라는 것은 늘 상대적인 것으로 내가 비싼 값에 샀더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면 싸게 산 것이고, 반대로 내가 싸게 샀다고 하더라도 비싸게 팔지 못한다면 고점에 물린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해도가 낮으신 초심자분들은 실전에서 저와 같은 판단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기술적 분석을 익혀서 공부를 하는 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회사도 다녀야 되고 육아와 집안일도 해야 되는데 일상을 쪼개서 이러한 공부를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간과 노력은 최소화하면서 기준을 잡기 위한 도구로 제가 준비한 서비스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트레이딩 툴 신호등입니다. 별칭인 횡명보라는 이름으로 조금 더 익숙하실 텐데요. 박스권 횡보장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는 제가 직접 사용하기 위해 반년 이상 고민하고 연구한 끝에 만든 트레이딩 툴이고요. 망망대해와 같은 시장이라는 바다에서 초심자 여러분을 인도할 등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레이딩 툴 신호등의 장점 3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쉽습니다. 초록색 구간에서 진입하시면 끝입니다. 두 번째로 편리합니다. Alert 기능을 제공하며 alert를 켜놓으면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알람이 울릴 때만 포지션을 잡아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료입니다. 협력 거래소인 BingX를 이용하시는 회원분들에게 별다른 조건 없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사실 횡명보라는 별칭과 같이 횡보장에 적합한 전략이며 추세장에는 다소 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추세장의 강세를 보이는 자사의 다른 trading tool, 티라노 시그널이나 볼륨 파라독스를 함께 사용하신다면 기준을 잡는 데에 용이하시겠습니다. 다음으로 트레이더 order book 서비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에는 저를 제외하고도 세 분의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Order book 서비스는 해당 트레이더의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전달받으면서 각종 브리핑과 인사이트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자산이 크지 않다고 생각된다면 준비된 무료 서비스만 적절하게 이용하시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운용하는 자산이 클수록 자산 분배가 중요해지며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하는데 이때 트레이더들의 브리핑과 인사이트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채널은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트레이딩 시그널 위주로 진행되며 보통 하루에 4-5개 정도의 오더가 송출됩니다. 미카엘과 라파엘 채널은 트레이더의 브리핑과 작도를 공유하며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인사이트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트레이더의 거래 결과는 하루에 한 번씩 그리고 일주일 단위로 결산하여 공개 채널에 꾸밈없이 공개됩니다. 따라서 order book 서비스를 신청하고자 고민하고 계시다면 드랍더비트 공개 채널을 통하여 트레이더의 오더 개수, 승률, 수익금 등의 정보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차례 정리하겠습니다. 직접 투자는 여러분이 종목을 선정하고 적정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설정하는 데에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위한 기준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격은 상대적인 것으로 내가 비싼 값에 사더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면 싸게 산 것이고, 반대로 내가 싸게 샀더라도 비싸게 팔지 못한다면 고점에 물린 것과 같다고도 말씀드렸죠. 따라서 기준을 잡으실 수 있도록 두 가지 서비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트레이딩 툴을 참고하셔서 기준을 잡으시고 거래 계획을 세워보실 수 있고요. 그러나 혼자 거래하는 것이 어렵고 부담이 되신다면 order book 서비스를 통해서 트레이더들의 직접적인 조언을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서비스 이용을 원하신다면 텔레그램 통해서 저희 매니저님께 문의 주시면 친절히 응대를 드릴 거고요. 다음으로는 간접 투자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죠. 간접 투자는 말 그대로 내가 직접 하는 것이 아닌 다른 방법을 통한 투자입니다. 다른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령 흔하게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것이 펀드 투자입니다. 펀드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투자자로부터 모은 자금을 자산운용사가 주식 및 채권 등에 투자, 운용한 후 그 결과를 돌려주는 간접 투자 상품이다. 이 외에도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카피 트레이딩이나 봇을 이용한 오토 트레이딩 등의 상품도 간접 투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직접 투자의 경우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 종목을 찾고 적정 가격을 계산하는 데에 시간과 노력을 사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간접 투자의 경우에 우리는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간접 투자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흔히들 간접 투자는 맡겨놓고 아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라고 미디어를 통해서 광고도 많이 하고 있고 인식 또한 그러합니다. 그러나 좋은 종목이 아닌 좋은 트레이더 그리고 좋은 봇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때때로 자산에 대한 rebalancing을 해야 합니다. 직접 투자든 간접 투자든 간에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한다는 것을 간과하셔서는 안 되겠으며, 나아가서 직접 매수, 매도를 하는 스트레스는 피할 수 있지만 어떤 트레이더를 팔로우 할 것인지, 어떤 전략이 좋은 전략인지, 또 해당 전략에 얼마를 태울 것인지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하는 요소는 다르지만 분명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쉽고 편한 간접 투자를 위해 준비한 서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로 지금이니 트레이딩 봇입니다. 이전 XABCD 채널을 운영할 때부터 이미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던 트레이딩 로직이죠. 보시는 것과 같이 텔레그램 공개 채널 드랍더비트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이니는 큰 추세 속에 단기 역추세를 먹는 로직으로 상승장에서는 눌림의 롱 포지션을 진입하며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올랐을 때 숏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2023년에 1000테더를 가지고 해당 로직을 수행했을 때의 backtesting 결과입니다. 지금이니는 직간접 투자를 모두 지원하는데 준비된 BingX 계정으로 팔로우 한다면 지금이니의 모든 포지션을 카피할 수 있으며 직접 투자를 하시더라도 공개 채널에 송출되는 지금이니 메시지를 참고하신다면 거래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팔로우하는 카피 트레이딩의 경우 해당 트레이더의 컨디션에 따라 등락폭을 고려해야 되겠지만 일정한 로직에 따라 규칙대로 움직이는 봇 트레이딩의 경우 신경 쓸 것이 적습니다.
좋은 기업의 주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결국에는 우상향한다고 하죠. 마찬가지로 좋은 로직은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률 또한 우상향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니 트레이딩 봇은 무료 서비스인 점 안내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어서 트레이더의 카피 트레이딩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트레이더 오더 북 구독 서비스에 송출되는 모든 시그널의 주문을 팔로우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더마다 성향이 조금씩 다르지만 최대 20개 정도의 포지션을 유지하므로 전체 자산의 1%에서 3% 정도 되는 금액으로 팔로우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카피 트레이딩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오더 북 서비스와 다르게 트레이더가 어떤 종목을 선택했는지 또 향후 관점은 어떻게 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문 자체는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오더 북 서비스를 이용하기에 앞서서 체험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운용하시는 시드가 크시거나 트레이더의 관점을 확인하고 직접 거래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더 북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서 간접 투자는 rebalancing을 하는 데에 시간과 노력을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rebalancing은 쉽게 말해서 잘하는 트레이더에게 베팅금을 올려주고 성적이 부진한 트레이더에게 베팅금을 낮추는 것입니다. 매 주마다 매뉴얼 베팅이라는 이름으로 해당 트레이더에게 권장되는 금액을 내부적으로 토의해서 공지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내용을 참고만 하시더라도 rebalancing에 소요되는 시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설명드린 내용 이외에도 비정기적으로 공개 방송을 통해서 시장의 방향성과 기준을 잡아드리는 시황 방송을 하고 있으니 여유가 되신다면 실시간 방송에 참여해서 함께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들여 준비했습니다. 유료 서비스를 굳이 이용하지 않으시고도 무료 서비스만 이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 여러분들의 개인 거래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정말 기쁘고 뿌듯할 것 같습니다. 기타 서비스 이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통해서 저희 매니저에게 메시지 주시면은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